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람보는 누구예요? 람보는 람보입니다. 우문 우답이라니 현답이지. 내가 틀린 말을 했나? 진짜 내가 내가 검정고시 출신인데 진짜 날 무시하니 지금. 우와, 근데 진짜 안전하게 하네요. 밴시까지 찍어주면서 다 맞고 하겠다. 검정고시 안 쳤으면 공이 갔을 텐데 검정고시 나도 모르게 쳐가지고 그냥 현역으로 끌려가가지고 진짜. 그걸 다 갔다 와서 알아서 망정이지. 김동원, 이병렬, 뭐 크랭크 뭐 많습니다. 롤에도 좀 있을걸요 아마? 근데 요새는 안 돼. 요새는 중졸이라도 가죠. 옛날에는 중졸이면 안 갔어. <clears throat> 태양이도 그거였어? 음, 요새는 갑니다. 어, 우리 때는 아니었어. 오! 야, 고마워요, 여보. 여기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와, 밴시가 이거 너무 <clears throat> 아니 이렇게까지 여왕 수혈 빼고 점막도 제거하고 부화장 타이밍하고 일벌레만 잡는 게 이득이 아니에요. 다른 걸 해도 이득입니다. 음. 어 근데 살짝 실수. 근데 뭐 이득 거둔 쪽이 조금 더 많다고 제가 판단을 할 수 있어 보여요. 아니 지금 지네나 화염차도 아니라 가지고 무기고 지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업 때문에 누른 거밖에 없잖아요. 그쵸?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아니, 지금 무기고로 이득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유닛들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일단은 전차 자리 잡고요. 아닌가? 그냥 애초에 그건가? 저게 제가 보는 게 지금 한 번도 안 보여줘가지고 저 앞마당 뒤쪽에 건물이 있는데 저게 공학연구소가 아니라 그냥 병영이고 요 조금의 화염차 마저 기갑병으로 써가지고 그냥 업, 업을 안 찍고 올인을 한다? 인가요? 앞마당을 제가 볼 수가 있질 않아가지고. 사방팔방으로 달려드는 람보. 업이 좀 느린데요. 그래도 맹독충. 아니 이러면 테란 망했어요. 이제 업이야. 그래, 이 지어놨다니까. 그래, 내 말이 맞단께. 그런 올인이 어딨어. 앞마당 먹고 올인해도 공일업 올인을 하는데. 아니 이거 망했는데요 게임. 이제 일단 해방선 찍고 전차 찍고. <clears throat> 아 람보 잠깐 유럽 선수들의 반란인가요?
이거 지금 박령우와 이재선의 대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람보가 일단 일 세트 이재선 상대로 잘해주고 있습니다. 후속 계속 잘라주려고 하는 저글링 맹독충 움직임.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후속 오면 이렇게 자르고 후속 안 오면은 샌드위치하고 사령부 치유시키고요. 후속 다 잘랐고 여기도 맹독충 굴릴 수 있고요. 맹독 뽀뽀. 그리고 뒤쪽으로 다시 한번 저글링 여왕. 맹독이 없어도 되는데 맹독까지 왔어요. 이제 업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글링 여왕으로도 충분히 먹을 수 있었거든요. 아, 이재선 이번 경기는 경기 풀어나가기 힘들 정도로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다음 세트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지. 이재선 다시 한번 트리플. 근데 에이션트를 밴 안 했으면 알티튜드를 밴했나 보네. 이 맵이 알티보다 낫다 라는 느낌. 근데 이 맵 진짜 넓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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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군주 정찰 시도. 어, 정찰 막아내겠는데 이 정도면은? 요, 일단 염차 다음에 해병으로 빨리 넘어간 체제는 봤는데 그 다음 체제를 하나도 못 봐가지고 일단 람보가 좀 머리 아파요. 무슨 빌드를 할지 모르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좀 찍고 하는 게 낫습니다. 다 대비하면 어정쩡해져요. 와, 저 골고루 맞아서 사네. 기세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점막 제거하러 지금 스캔 쏘고 왔는데 이러면 여왕이 근처에서 바로 또 점막 깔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재선 입장에서 또 이득 보는 점막 깨는 게 아니었고요. 이래서 갑니다. 조금 더 이럴 때 가난하게 하면 약간 박령우 스타일로 저글링이 이미 좀 돌아가서 트리플을 때리고 있고 오는 것도 물량으로 맞고 일벌레는 오십오 기 정도 맞고 난 뒤 일꾼은 탁 찍기. 그게 테란 입장에서 조금 더 짜증날 텐데. 오, 이거 어, 부화장 이거 와우, 여왕이 너무 멀리 가 있었어요. 오, 공짜 이득. 이재선이 한번 공짜 이득을 거뒀습니다. 공짜 이득. 근데 이재선 이번에도 공학연구소가 두 동일 텐데 지금 공 일업밖에 안 눌려 있거든요. 업그레이드 실수도 나오면 안 됩니다. 저글링 빈집 또 실패.
화염차한테 딸려 들어갔던 것 같고, 아니 이거 첫 번째 의료선에 그냥, 아니 이 의료선 타이밍을 못 잴 수가 없는 이유, 대군주가 아까 죽으면서 군수공장에서 쓰고 있었던 반응로가 병영에 빨리 넘어갔던 걸 봤거든요. 그러면은 높은 확률로 의료선이 빠른 거예요. 화염차 적게 찍고 하는 플레이라는 거를 모를 수가 없거든요. 람보가 잘하다가 이 의료선 타이밍을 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원심고리와 함께 일, 일업 타이밍 람보도 잘 버티긴 했습니다만은 이재선의 전차 위치가 좋고요. 일단 저글링 빈집, 오, 많이 들어갔어요. 어, 저글링 빈집이 히트도 이런 히트가 없어요. 이재선 그냥 수혈? 수혈? 어? 이재선 지금 암, 일꾼 다 털리고 이거 싸먹히면 안 됩니다. 어, 근데 람보도 컨트롤 실수, 컴, 난전, 난전? 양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요? 지금 람보도 손 꼬이고 있어요. 본인도 생각지도 못한 그런 좋은 이득이어서 그랬을까요? 양쪽으로 갑니다. 저글링 맹독충 이선 최대한 이득을 보고 해병들을 살려서 가면 되고요. 아, 근데 이재선 후속도 잘리고 아까 일꾼도 많이 상해가지고 거기다가 또 방어, 방위업이 안 찍혔습니다. 와, 이거 잠깐만요. 어, 람보의 저글링 맹독충으로 빈집 털면서 이재선 한번 허리 휘청하게 만들고 양쪽으로 싸먹는 플레이가 일품이었어요. 이재선 최대한 이득을 굴려보려고 의료선으로 각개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화살표는 파란색 람보 쪽이 더 많은 자원을 채취하고 있다라는 정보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군락도 완성시킨 람보 울트라리스크 동굴에서 살모사 눌러줍니다. 근데 지금 양쪽으로 움직이는 해병 의료선들이 이득을 많이 보고 있어요. 아까부터 일, 일꾼 잡고 방어타워 날리고 여왕 자르고 람보의 병력들이 우왕좌왕하게 만들고 있거든요. 오, 이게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뢰로 전환한 이재선 경기 굴리려고 하는데요. 람보도 업그레이드 쪽이 좀 늦어졌어요. 진화장 업글은 지금 포기하고 다른 거부터 먼저 하고 있는 모습. 역대박 만들어주면서 파고드는 람보의 저글링 맹독충. 어, 이번에 땅거미지를 이용을 람보가 더 잘했습니다. 이러면 튀어야 돼요, 튀어야 돼요, 튀어야 돼요. 뽀잉빵. 오, 뽀잉빵. 근데 이런 넓은 맵에서는 지금 어정쩡하게 히드라 가시쪽 준비하면은 테란한테 기회를 주게 되고 오히려 울트라가 좀 더 스피디하게 공격을 갈 수 있어 보이거든요. 지뢰가 굉장히 많아요. 기생폭탄 바로 빼주는 이재선.
땅거미 지뢰 배치가 좋습니다. 벽 끼고 지뢰를 배치해놨기 때문에 저글링이 쿨을 쉽게 뺄 수는 없어요. 그래도 오, 쉽게 뺄 수 없어요. 말씀드리는 순간 굉장히 쉽게 빼면서 정면 또 밀어냅니다. 땅거미 지뢰 쿨 빼주는 람보, 디테일 있는 그런 컨트롤 집중 좋고요. 다시 한번 땅거미 지뢰. 아오! 땅거미 지뢰 히트인데요, 여러분들. 어, 여왕, 여왕. 오! 지금 람보도 계속 소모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축적 자원이 없어요. 어, 아까 살아남았던 땅거미 지뢰 또다시 한번 저글링을. 지금 지뢰로 전환하자마자 지뢰를 통해서 이재선이 경기를 잘 비벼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맹독충 만들다 잡혔고요. 물론 지금 한타 싸움은 여전히 람보가 이길만 하거든요. 이재선은 계속 이득을 거둔 다음에 경기를 굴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저글링 맹독충 울트라도 갑니다. 또 태우고 도망가는 이재선. 이걸 계속 굴려야 돼요, 이재선은. 이쪽, 오, 이재선 그러면 내려야 되지 않나요? 아니면은 이제 아홉 시까지 도망갈 수 있나요? 의료선 부스터 없나? 땅거미지뢰? 내리긴 내리는데 이렇게 내리는 구도는 지금 람보한테 좋죠. 아, 아, 결국에는 또 다시 한번 람보의 울링링이 몰아붙입니다. 좌측 병력들이 조금만 밑으로 먼저 빠지고 땅거미지뢰 유인했었던 그 병력들이 의료선에 타지고, 타고 빠졌으면 됐는데 좌측 병력들 때문에 모든 게 다 꼬여버렸어요. <clears throat> 자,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런 류의 상황에서는 지금 굉장히 경기가 스피디하게 진행될 때는 갑자기 히드라 가시지옥으로 넘어가면 시간을 많이 줘요. 그래서 울트라가 당연히 좋습니다. 어제 박령우도 뽑았고 오늘 람보도 뽑죠. 좋은 타이밍이 확실히 존재해요. 근데 대치전을 갔을 때는 울트라가 안 좋기 때문에 히드라가 또 필요한 상황이 또 나오고요. 근데 이번 교전은 람보가 좀 무리를 하는데 이재선 아홉 시도 없고 람보는 돈도 잘 먹고 있다 보니까 한번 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굳이 안 들어가도 되거든요. 추가 멀티만 안 줘도 돼요. 근데 내가 너무 유리하고 지금 이 대 영으로 약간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해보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들어왔던 것 같은데 소위 말해 좀 꼬라박는 플레이가 돼서요. 잠깐만요. 어? 자, 다시 한번 저글링과 울트라. 어, 이거 이렇게 싸우면 안 돼요. 멀티 한번 포기하고 더 병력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람보는. 이제는 지금 고삐를 늦추면 안 됩니다. 해병 불곰만 계속 찍어가지고 몰아붙여야 돼요. 지금 기생폭탄이 문제가 아니죠. 어, 와, 이거는 왜 들어가가지고 도대체.
아니 이제 의료선 저렇게 많은데 기생폭탄보다 흑구름 써가지고 지상군부터 죽이는 게 맞죠 지금. 그리고 이 멀티를 왜 포기를 안 하나요? 지금 저 테란이 멀티가 없는데 여기 포기하고 위에서 막아도 됐죠. 열두 시랑 지금 네 시도 있는데. 아, 펌핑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지금 병력도 적게 찍히고요. 어, 이렇게 막 싸우면은 람보 밀리나요? 이거 밀리는 거는 다음 경기 영향도 줄 것 같은데요. 울트라 하나가 해병끌로 갔는데 이재선 컨트롤 좋습니다. 이재선 컨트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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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지어 이 멀티 날아가도 한번 막으면 여전히 괜찮습니다. 일단 한번 막아내면은 여전히 괜찮아요. 근데 아, 여기다 기생포탄 대박. 근데 막아내야 되는데 아, 이재선의 한방. 이재선을 너무 쉽게 보면 안 돼요. 이길 게임 끝까지 굳혔어야죠. 왜 들어갔나요? 엄청 유리했는데 저거가 멀티가 훨씬 많은데 오는 거 막고 추가 멀티만 안 주면 됐는데. 어, 그래도 잠깐만, 어떻게 이게 울트라인가? 우리 손 에너지 없으니까 버티나? 한번 버티나? 와씨, 야, 이거 버텨서 이기는 것도 진짜 이거 이거 만약에 버텨 이렇게 돼가지고 이기면은 람보의 큰 그림. 아, 근데 너무 많은데요 테란 병력들. 울트라 점사. 어, 근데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어어. 아니 람보 아직 일꾼 많아. 멀티가 지금 두 군데 나라고 손해를 저렇게 봤는데도 <coughs> 얼마나 얼마나 유리했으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람보 지금 집중하면 이깁니다. 여전히 집중하면 이겨요. 테란 지금 거지예요. 이재선 집중하는 거 보세요. 여왕 수열 아홉 시 쪽에 지금 저글링이 일꾼 털로 갔어요. 이재선 지금 어떻게든 여기 날려야 돼요. 날려야 이깁니다. 이재선. 자, 병력 더 뽑아주고 있는 람보. 의료선 잡고요. 아, 사령부도 파괴당하기 직전. 이 마지막 병력인데 맹독충! 이재선은 병력이 안 찍혀요. 일 해병 삼 불곰 찍힙니다. 아, 그럼 람보가 아까 정면 쪽에 흑구름 쏘 기생폭탄을 써가지고 우리 선을 죽인 게 결국에 길가, 길게 봤을 때는 지금 도움이 됩니다. 열두 시 쪽 일꾼 일단 빠지고요. 근데 람보도 여기까지 날아가는 거 좀 아깝긴 한데 우리선 오고요. 람보 정면 정면. 람보 여섯 시를 아예 모르나 봅니다. 지금 여섯 시로 가면 됐는데 이제 여섯 시 알겠죠? 이렇게 되면. 어, 이쪽 병력 아니 왜 저 그냥 일단 여기 날리고 울트라 살리면은 여전히 울트라 뭐해? 자, 너 뭐하냐? 어, 여왕? 야, 이 게임 설마 막으러 와가지고 막으면 울트라 두 개는 살려야 돼요. 람보가 이기려면. 어, 어 그냥 막 싸우면은 이재선도 다 녹아요. 그렇죠? 일벌레 좀 어디가? 오른손 점사. 야, 난리다. 근데 이러면 이재선이 안 좋아요. 이재선이 안 좋습니다. 이재선이 안 좋아요. 이재선 해병 하나 찍힙니다. 일꾼 열세 개입니다. 어, 람보 잘해놓은 게임 인간 같은 그런 실수를 보여주면서 이재선한테 기회를 주고 다시 한번 경기를 잡겠다. 어, 잠깐만요. 이거 점막 없어가지고. 어? 점막 있어야 돼요. 수혈이 안 들어가거든요. 맹독 울트라. 아, 저글링한테 불곰이 너무 안 좋거든요. 땅거미지레 역대 막 못 내고 태우고 도망가는데 아웃이 궤도입니다. 행성 요새가 아니에요. 야, 이재선이 아, 람보한테 영 대 이라고요. 와, 이번 대회 진짜 유럽 선수들의 이런 반란. 원래 세랄 레이너 아니면은 이런 이재선 선수, 아니 이재선이 세랄도 잡았어요. 애틀란타에서. 지에스엘에서도 저거 다 까고 올라가가지고 사 강 갔고. 아니 와, 이거 참. 아, 이 병력이 안 찍힙니다. 근데 여기 날려도 지금 네 시가 있잖아요, 저그가. 아, 빈집 지지. 자, 바빌론은 뭐 저그도 많이 이기는 맵이지만 그래도 테란이 좋아하는 전장 중에 하나죠. 분위기 반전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전에 이일일 빌드, 그러니까 해병 의료선 빌드가 유행할 때 해병이 많고 화염차가 없으면은 이일일만 많이 의식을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은폐 밴시가 오면은 저그가 포촉이 없어서 게임이 터져요. 어? 어, 여기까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런 느낌의, 오, 이제 뒤늦게 밴시가 보고, 아, 밴시를 보고 그나마 다행. 그래도 피해를 보죠. 근데 에스디 하면 돼요. 해병 많은 거 받고 밴시가 왔잖아요. 후타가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에스디 한 다음에 진화장 두동 찍고 그냥 후반 보면 됩니다. 이 체제가 후속타가 딱딱딱 연이어서 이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그가 일벌레 죽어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Forcing out a couple of force walls.
일꾼 일곱 기.
I think the third is done now.
포적초수 탐지 범위 바깥에서 일단 밴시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You get a couple of not not a good enough, right? But I was looking at the quick area I don't think it is, but so far so good when it comes to the banshee movement.
또, 어? 어우, 야, 집중력 양 선수 좋아요.
Low H P Banshee, but it's still.
자, 또 뭉치게 만들고요. 테란 up 먼저 앞서 나가면서 트리플 완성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빌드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정말 뒤늦게 알아서 포촉을 지었는데도 저그가 이렇게 능수능란하게 일벌레를 찍었을 때 뭐야?
Spider lock one more base there, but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honestly did
자, 이번 판은 지금 업도 앞서고요.
it's definitely safe.
이제는 타이밍 전차 배치 좋습니다. 정면 쪽에 돌은 뭐 깰 수 있긴 한데 이재선이 돌을 이용 안 하는 자리에다가 진을 쳤어요.
Down
자, 밴시로 또 저글링 빈집을 차단하는 모습. 저거 여왕으로 계속 치면 이 돌 다 깰 수 있거든요. 아, 근데 해병이 계속 그걸 막아내려고 합니다. 이게 먼저 파고들어서 이득 거두려고 하는 판단 좋고요. 뒤쪽에 해병 전차 또 있어요. 어, 이재선 이득을 많이 봅니다. 야, 요 경기는 이재선의 굴리기에 의해서 게임이 터질 것 같은데요. 이재선 지금 일꾼도 안 찍고요. 해병 전차 올인. 업그레이드 앞설 때, 자리 먼저 잡았을 때 계속 이득을 거두다 보니까 람보가 어떻게 잘 막아내려고 하도 지금 여의치 않습니다. 맹독충이 어떻게 대박을 내야 되는데 일, 이업이 아직 안 됐거든요. 아, 요거는 한 세트 갈 것 같아요. 업이 아직도 안 됐습니다. 테란이 이제 전투방패까지 되고요. 밴시 이후에 타이밍 일꾼도 거의 찍지 않고 갔었던 짜내기 이재선 드디어 승리를 거둡니다.
As well.
오, 사진 컨트롤 좋다. 어, 일단 경기를 보면은 무난하게 출발이 됐는데 람보의 싸먹기를 이재선이 커트해줍니다. 좋습니다.
The Hellions get saved in the end. It is a bit of a wash, but it's
음.
one.
람보도 여기까지의 그 최적화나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요. 아니 람보나 일레이저나 왜 이렇게 잘해졌지? 요새 좀 못했는데 진짜로다가 왜 이렇게 잘해졌죠 운영이?
But as long as Lambo
아니 너무 스무스해요 지금.
fight, a bad fight like it was forced into in this game,
자꾸 그 홈이라고 하는데 스웨덴 선수들은 아무도 없거든요. 예, 유럽에서 대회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와,
then we can obviously start seeing engagements. Lambo does
신기하다.
officers or officers
이업 먼저 찍었고요. 이재선은 또 이재선이 좋아하는 뽕 뽑기 하는 거죠. 이재선의 전차 위치 신경 쓰면서 해병 전차로 짜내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갑니까? 양쪽으로 갑니까? 가려면 양쪽으로 한 번에 가야 되거든요. 어, 먼저 맞았고요. 이런, 이런 먼저 맞으면 안 좋은데 일단 갑니다. 람보. 구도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기까지 적당히 하고 뒤로 빠졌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점막. 수혈 에너지 없, 없기 때문에 영 조심해야 되고요. 이재선은 지금 업도 많이 늦춘 채로 짜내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 절대로 무너지면 안 됩니다. 어, 저글링 흘리고요. 람보 저글링 굉장히 많이 돌렸습니다. 이러면 정면 멀티를 좀 포기할 의지까지 있어야 돼요. 아니면 다시 싸먹기. 양쪽으로 갑니다. 여왕도 와야 되고요. 이재선 넓게 퍼뜨려놨거든요. 과연 맹독충이 지금 해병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요. 해병 쪽으로 다시 달려들고요. 어, 이재선이 잘 싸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이재선의 짜내기 이업대기. 아, 차라리 버티던가 했었어야 됐나요? 일단 이업이 너무 아깝고 이재선 보시면 이업도 안 눌렀어요. 와, 이재선의 짜내기, 미래를 포기하고 현재를 사는 이재선, 욜로족 이재선, 엠지족 이재선. 이업이 돼도 물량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쪽에다가 일벌레를 옮겨놔도 언덕 밑에서 전차로 때릴 수 있는 구도죠. 지지. 다시, 다시 한번 컨트롤. 저글링한테 다 맞추면서 어, 컨트롤 해줍니다. 오, 저글링. 어, 이번에 잘 막았어요. 어? 어, 오, 아, 욕심냈어요. 솔직히 일벌레 하나 잡는 것보다는 사실 하나 잡히는 게 훨씬 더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아니, 막맵에, 와. 아, 뭐, 이거, 사신 잡으니까?
If Bunny picks up on this, he's gonna
아니 그리고 이재선이 이걸 자주 해요. 어제도 했잖아요. 강민수한테.
What a moment for
트리플하고 화염차 안 찍고 해병 뽑는 거 했습니다. 강민수한테도.
the end in the next ninety seconds or even less. Bunny has no
그러니까 지금 람보가 와,
see very often on this level, but now Bunny will see it, but is it too late?
일단은 굉장히 많은 저글링이 오는 걸 봤기 때문에 입구를 띄우는데, 람보 이렇게 가면 안 좋지 않나요? 맹독이랑 같이 가야죠. 맹독 옵니다. 과연 이재선 막을 수 있나요? 이재선? 맹독? 저글링 더 오거든요. 이재선 막을 수 있을까요? 맹독! 람보의 화끈한 판단! 맹독 더 만들고요. 저글링 엄청 많습니다. 입구 일단 고치고 있는 건설 로봇. 과연 막을 수 있나요? 저글링 왜 더 안 오나요? 람보 저글링 후속이 왜 이렇게 늦죠? 아, 근데 막아도 이제 일꾼이 일곱 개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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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람보 대 박령우가 된다고요? 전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와, 람보, 램보, 램보, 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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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보. 야, 이거는 정말 대단한 판단이에요.